우선 그 복을 받는 사람 또 복을 못 받는 사람, 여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병을 고침받는 게 복이에요. 경제의 복을 받는 것도 복입니다. 죄 용서받는 것도 복입니다.
아멘. 아멘.
영생 얻은 것도 복입니다. 또 하나님을 지켜주고 돌보시는 것도 내 마음의 믿음도 복입니다.
아멘.
천국이 믿어지는 것도 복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로부터 다 복이 온 거예요. 천지 만물, 온 세상 만물, 인간, 자연, 동물, 식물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나를 인간으로 존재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복입니다. 코뿔소로 태어나서 맨날 그냥 들판에 가서 이러고만 살지. 그 인간으로 태어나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네? 아, 지렁이로 안 태어나고 사람으로 태어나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인간은 자연 만물의 최고의 영장이고 최고 높이 존귀한 자예요. 동식물 중에 인간, 자연 만물 중에 인간이 제일 사랑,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제일 존귀한 인간이에요.
아멘.
귀중하고 귀중하고 제일 사랑하고 제일 인간 때문에 자연을 만들어준 겁니다.
아멘.
인간 때문에 자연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또 우리 인간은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제일 서로 사랑받는 거예요. 제일 귀하고 제일 존귀한 겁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알아야 돼요, 인간은.
아멘.
진리를 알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고 그랬어요. 짐승같이 약육강식으로 살면 그래서 그게 사람이 아니고 짐승이에요, 짐승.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평화하고 사랑하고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야 이게 인간이고, 하나님 경외하며 살아야 인간이고, 이렇게 살아야 존귀한 인간으로서 도리를 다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야 인간이 인간답게 인간으로 사는 거죠. 근데 복을 받는 것, 환난에서 벗어나는 것도 복이고, 근심이 없게 되는 것도 복이고, 평강을 얻는 것도 복이고, 하나님이 부하게 해주시는 것도 복이에요. 이 복을 얘기하면 맨날 기복신앙이라고 그러는데, 이 기복신앙, 기복이라는 이 낱말 자체도 모르면서 말해요, 한국교회가. 이거 개혁해야 돼요, 개혁. 복을 빌어주는 게 왜 나쁜 겁니까? 예수 이름으로 다른 사람 복 받으시라고 복을 빌어주는 게 기복이에요, 기복. 기원해, 복을 받으라고 기원해주고 기도해주고 소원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게. 낱말도 모르면서 그냥 이상하게 그러고 주장하고 있어요.
성경에도 복자가 얼마나 많아요. 이게 다 성경에 있는 복이에요. 다 복. 복 주신 하나님이잖아요.
음, 아멘.
그럼 왜 복, 복 설교를 왜 못해요? 복 설교를 여-, 열심히 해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야 복을 받죠. <laughs> 영육의 복을 받게 되시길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리라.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성경에 다 있는 말씀이에요. 그냥 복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부모를 공경한 사람이 복을 받아요.
음.
하나님하고 화목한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하고 불화하게 되고 하나님 배신하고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먹는 사람은 절대 복 못 받습니다. 오히려 심판받아요. 벌을 받아요. 벌. 하나님이 다 알아요. 마음속 생각, 동기, 목적까지 다 아셔. 여호와께 피하는 자가 복을 받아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아멘.
어려운 사람, 가난한 자 옆에 있으면 도와주고 힘써주고 자립하도록 애써주는 이것이 이 복 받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아멘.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이 복을 받아요. 하나님께 소망 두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주는 자가 복을 받아요.
아멘.
나눠주고 베푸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율법을 실천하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그러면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 이들은 왜 복을 받지 못할까요? 복 못 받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기 때문에 복을 못 받습니다. 어떤 것이든 인간과 돌멩이 나무로 세운 모든 건 다 신이 될 수 없어요. 오직 최고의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만군의 하나님만을 섬겨야 돼요. 또 욕하고 저주하기를 좋아하면 복을 못 받습니다. 남을 그냥 쌍소리하고 그냥 이 다리 밑에서 죽은 사는 애들이 아니지 그냥 이 죽일 놈 살릴 놈 그냥 막 응? 이 병신 같은 놈이고 뭐고 그냥 자녀들한테 막 옛날부터 얼마나 욕을 했어요. 응? 그런 저주를 하니까 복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럼 말을 해도 좋은 말 해야 돼요. 좋은 말.
아멘.
이, 이 복 받을 애야 막 그래가면서 그래야 복을 받지. <laughs> 이, 이 천재가 될 녀석아, 막 너는 성공할 녀석아, 넌 훌륭하다, 넌 잘 된다, 너는 좋은 일 할 수 있다, 큰 일 할 수 있다, 너는 훌륭하다, 뭐 누가 무시해도 너는 내가 인정한다, 너는 앞으로 잘 될 거다.
아멘.
뭐 이런 복을 빌어줘야 잘 되는 거예요.
아멘.
저주하면 자기도 저주받고 그 사람도 저주받아요. 상대방의 저주를 받지 않으면 자기가, 자기한테 다 와요.
또 사람들에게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않으면은 복을 못 받아요. 다른 사람에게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해주고 자꾸 축복해주면 서로가 복을 받아요. 그 축복하지 않으면 못 받죠. 막 이상한 소리하고 그냥 저주하면 복을 못 받아요. 이 성경 구절구절 다 있는 겁니다. 또 마음이 굳은 자가 복을 못 받아요. 운고집 부리고 강팍하고 아주 그냥 고집쟁이고 남의 말, 좋은 말도 듣지도 않고 자기 생각만 옳다고 그러고 남은 다 틀렸다고 그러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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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게 심판받을 성격이에요. 이게 성질 잘 내고 분노 잘 내고 쓴뿌리 그건 다 뽑아버려야 돼요.
아멘.
마음이 완악한 자가 복을 못 받아요. <clears throat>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복되거니와 마음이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잠언서에 있어요. 충성되지 못하면 복을 못 받아요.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그래야 복을 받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도 어떤 때는 때에 따라 막 설교하기 싫고 그냥 주의 일 하기 싫고 짜증나고, 어떤 때는 막 그 억지로 하게 되고 막 포기하고 싶고 막 그런 때가 있어요. 그게 마귀가 주는 생각이, 마귀가. 마귀가 시험하는 거예요. 뭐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나를 구원하신 은혜에 감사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즐겁고 기쁘게 늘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 충만 받고 성경책을 읽으면은 그런 어두운 마음이 다 없어져요. 억지로 하지 않게 돼요. 마음에 기쁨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고 평강이 생기고 그런 일이 생겨요. 또 십일조 하지 않으면 복을 못 받아요. 예. 하나님이 또 다 뺏어갈 수 있어요. 십일조는 하나님 거예요. 어제 저 교인도 십일조 안 하니까 왕창 망해버렸어요.
왕정.
그래가지고 다시 정신 차리고 십일조를 열심히 어려운 가운데도 열심히 십일조 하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줘가지고 더 많은 복을 받았어요.
아멘.
그리고 이제 다문화 복지봉사에 보면은, 예, 다문화 복지봉사가 전에부터, 예, 저 보건복지부 경기도청, 음, 보건복지부에 소속이 돼 있는데, 이 다문화 복지봉사는 그 <clears throat> 종교, 선교, 교육, 건강, 친교, 문화예술, 유튜브 방송, 정치, 탐방, 체험 이런 것들을 시행하는데, 아, 여성가족부 소관이군요. 여성가족부 소관인데 여러 가지로 이제 봉사, 충성, 헌신해주고 다른 사람에게 많이 베풀고 유익하고 어려운 사람 돕고 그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다문화복지 봉사 방송입니다. 네.
그래서 이 다문화 복지 봉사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 일억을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 선한 일을 하면 하나님이 다 채워줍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로 십일 절에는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둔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헌금이고 선교비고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자를 사랑하시는데 억지로 헌금하고 억지로 어, 선교비 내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억지로 할 필요 없어요. 마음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해도 돼요. 억지로 하면 안 돼요. 이왕 헌금하는 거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즐거, 즐거운 마음으로 어, 할 때 내 마음의 형편대로 정한 대로 너무 무리하지도 말고 형편대로 정한 대로 기쁜 마음으로 어, 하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백배로 채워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모든, 모든 것에 넉넉하여서 착한 일을 넘치게 하도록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믿음도 주시고 경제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성령도 주시고 좋은 일 주시고 좋은 사람 붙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가정과 본인과 자녀들 앞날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성령 충만하면 그냥 저절로 다요. 저절로 저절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무조건 성령 충만만 받아요.
아멘.
그럼 그냥 막 형통해져. 생각하지 않은 것 일도 저절로 생겨. 저절로 좋은 일이 막 생겨요. 인생이 힘들지도 않아요.
아멘.
피곤하지도 않아요. 기쁘고 즐거워요. 그냥 저절로 좋은 일이 막 생기니까 야, 신기한 거예요. 다문화 복지봉사에 하나님께서 많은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도 많이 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복을 많이 주실 줄 믿습니다. 어젯밤에 하나님 복을 준다 일억 아, 아까 오다 그러고 전철 타고 오다 그러고 다문화 복지봉사에 앞으로 일억을 준다고 선포하라고 해요. 네, 예수 이름으로 예언합니다.
아멘.
일억을 하나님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이 임하면 꿈이 생기고 예언도 한다고 그랬잖아요. 오늘날도 똑같아요. 그래서 모든 헌금하는 것, 시간 드리는 모두가 축복의 씨앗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도 많이 심고 거두시기 바라고, 많이 심고 계시니까 또 뭐든지 좋은 일을 심고 헌금을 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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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거두시고 자자손손 복의 복을 받으시고 자자손손 그냥 착한 일을 넘치게 하시고 세계 선교도 넘치게 그래서 세계 복음화 위해서 세계 예수복음 통일, 남북 예수복음 통일, 일본 예수복음 통일되도록 여러분 남북 휴전선에 예수님의 상을 딱 세워놓고 북한도 그냥 싹 예수복음 통일되고 남북 평화 통일되는 그날이 올 줄 믿습니다. 앞으로 남북 평화 통일될 날이 오고 있어요. 하나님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만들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한번 옆뒤 좌우로 축복대 말씀을 좀 해주세요. 옆에 좌우로, 앞뒤에 좌우로 당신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 분 됐어요.
현재, 현재 진행형으로 말씀하는 거예요. 일어날 것입니다. 뭐 일어납니다. 그래요. 정확하게 선포할 때 선포는 그대로 이루어져요. 자녀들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